갑시다. 필수예제 2번. 필수예제 2번. 명제 대우를 이용하여 상수 구하기인데, 뭐 솔직히 뭐 굳이 제목 읽을 필요 없이 문제부터 한번 보면 되겠죠. 실수 x, y에 대하여 x 플러스 y가 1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건 뭐야? X가 마이너스가 작거나 같다. 또는 y가 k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지금 참이라네. 참. 일때 k의 최소값. 또는이 뭐죠, 우리? or 말고 또는이 뭐였어? 합이야, 교야? 또는은 합이에요. 또는은 합이야. 내가 마스크로 우리 예시 들어줬던 거 기억나죠? 그쵸? 또는은 합이에요. 그럼 또는의 반대는 그리고겠죠? 합의 반대가 교집합인 것처럼. 그럼 그리고는 교집합이에요. 오케이? 이 녀석이 참인데 이거 가지고는 우리가 뭔가가 안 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할 거냐면요, 이거를요 대우를 할 거예요. 왜 대우해 근데? 아니 역도 있고 부정도 있는데 왜 대우야? 많고 많은 것 중에서. 우리 세 개를 알고 있잖아. 부정도 알고 있고요. 부정 알고 있고 또 뭐 알고 있어? 역도 알고 있어요. 그냥 대우도 알고 있단 말이야. 이 세 개 중에 왜 하필 대우야?
참이어서.
따라가니까. 참인 걸 따라가니까. 오케이? 그럼 이거에 얘네가 앞으로 가고 부정 치면 되겠네. 그치? 얘가 앞으로 가면서 부정을 치면 x는 바꾸니까 마이너스 2보다 크다. 그리고 y는 k보다 크다. 그러면 이면 바뀌었으니까 이면 x 더하기 y가 1보다 크다. 크다. 다라고 쓰면 되겠죠. 이렇게 대우가 되는데 이 녀석은 당연히 참입니다. 그쵸? 왜냐하면 대우니까. 그러면 얘를 이걸로 바꿨더니 뭐 하고 싶어요? 1이 1보다 커지고 싶단 말이야, 무조건. 맞아요? 그럼 y가, 즉 k가 얼마면 좋을까요? 여기까지 왔잖아. 최고 작은 게 마이너스 2보다는 커야 돼요. K보다 커야 돼요. 오케이? 근데 걔네들이 더하면 1보다 커야 된대요. 그럼 얘네들이 더해주면 돼, 그냥 얘네들이. 이거잖아, 그치? 방향 같잖아, 그치? 그럼 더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더하면 x 더하기 y 되겠죠? 방향 그대로니까 그대로. 얘네들이 더하면 k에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오케이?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한 거야. 응. 선생님, 그럼 얘도 여기서 그냥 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돼. 돼. 되는데 이렇게도 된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그래서 어디 갔어? 아, 들고 있구나. K-2하고 요 1하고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쓰면 된다? K-2하고 1이 같다. K는 얼마다? 3. 그래서 뭐다? K의 최소값은 여기가 3이니까 3보다는 커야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3입니다. 바로 이어가지고 2-3번. 너무 어렵나? 아니, 안 어려워. 아니, 2-2번으로 가자. 똑같은 문제다. 2-2번. 2-2번 한번 풀어보세요. 너무 쉽다. 2-2번.
대우를 말하시오가 없기 때문에 그냥 풀기만 하면 되는데 왜 가려주시죠? 자신이 없나요? 살짝 보여줘봐. 나만 살짝. 자신이 왜 없어? 응? 그냥 하면 되는데. 그래. 그냥 하면 돼. 그냥. 말만 어려워요. 말만. 이거 봐. 승규도 맞추는데.
당연히 맞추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거 틀리면 뭐야? 이거 틀리면 뭐야? 네가 얘기해. 이거 틀리면 뭐야?
초등학교.
초등학생? 야, 틀릴 수도 있죠. 어떻게 초등학생이라고 그래. 친구들 무시해? 응? 너는 잘났어? 그렇죠. 자, 딴 거 필요 없고 명제, 이 명제를 알려주고 나서 대우 말하래? 아니. 역 말하래? 아니. 부정 말하래? 아니. 그냥 뭐하래? 이 녀석이 있는데 얘가 참이에요. 그때 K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을 뿐이야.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처럼 그냥 대우 쳐놓고 해도 되는데 우리 이제 알았잖아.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는지 알았잖아. 바로 가면 되지 그냥.
답이 뭐예요?
조용히 해. 이제 할 거니까 스포일러 하지 마. 이거죠, 그쵸? 3보다 크잖아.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야? 이거 알고 있고 이거 알고 있죠, 그쵸? 근데 우리 x 더하기 y 찾아 나가야 돼. 우리 어떻게 하자? 더하자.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x 더하기 y가 k 더하기 5보다 크거나 같다고. 이런 식으로 대충 풀어도 되지, 그치? 슥, 슥, 둘이 뭐하다고? 이렇다고. 그래서 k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된다. 오케이? 마이너스 2보다 커지면 안 돼요. 이 친구가, k라는 친구가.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라도 풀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답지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몰라요. 볼까요? 마지막 3단 논법. 미안하지만 이 3단 논법은요, 별표 좀 쳐주세요. 별표 한 1억 개 정도는 쳐야 돼요. 1억 개. 1억 개 치기가 아까우면 하나 정도는 빼줄게.
형광펜.
9,999만 개 정도는 찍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 시험에서 안 나오면은, 이거 시험에 안 나오면 손 장애질 거예요. 진짜로.
내기하실래요?
이거 무조건 나와.
어떤 시험이에요?
어떤 시험일까요?
기말. 수하는 2학기니까 2학기 중간고사에 요 문제가 나올 거예요. 물론 오늘 우리가 푸는 내가 여기서 칠판에 풀어줄 문제보다 한 2배, 3배 정도는 어렵게 나오겠죠. 근데 안 나오면 말이 안 된다. 이 3단 논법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까지 오늘 설명드릴 거예요. 3단 논법. 3단 논법 우리가 이론 설명할 때는 조금 대충 넘어갔어요. 왜냐면 그냥 맞으면 맞는 대로 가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갔는데 이 문제 풀 때 조금 정확하게 좀 진득하게 해보려고 천천히 그렇게 나갔던 게 있었습니다. 아무튼 한번 아주 중요한 거니까 별표까지 치고 갑시다. 왕중요. P면 not Q이다. 그 다음에 not R이면 Q이다. 얘 둘 다 참이에요. 그래서 기역부터 시작해서 P면 not R, 니은, Q이면 not P, 디귿 not Q이면 R, 리을, not R이면 not Q, not P. 한번 보겠습니다. P 다음에라고 안 할게요. P에 관련된 친구, PC1가 얘네 P, 성이 PC예요. PC 애들 다음에 Q 애들 왔지, 그치? PC1가 다음에 QC1가 왔고 RC1가 다음에 QC1가 왔어요. 무슨 말 하고 싶은지 대충 느낌은 오지? P에 관련된 다음에 Q, R 관련된 다음에 Q. 오케이? 이런 거 요거 두 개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자 그럼 P랑 Q가 얽혀있는 거 찾아볼까요? P랑 Q, P랑 Q, P랑 Q, P랑 Q. 니은밖에 없네요. 그쵸? 그럼 니은이 참인지 거짓인지 알기 위해서 우리는 뭘 갖고 와야 돼요? 얘밖에 없어요. 맞죠? 얘밖에 없어. 그럼 얘를 가지고 니은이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봐야 돼. 근데 이 명제 가지고 부정칠 수는 없어요. 역 아니면 대우야. 오케이? 역 아니면 대우인데 역 아니면 대우 중에 뭐 쓸래요? 대우가 낫겠지. 왜 대우야?
똑같은 차.
따라가니까. 그래서 얘네 둘 가지고 대우를 추가시켜줘야 돼요. 대우. 대우를. 그럼 얘네 둘, 지금 우리가 문제를 처음 읽었을 때는 얘네 둘만 참이었어요. 근데 대우를 가지고 옴으로써 우리는 추가적인 힌트를 더 가져가는 거죠. 그쵸? 힌트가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어나는 현장입니다. 그럼 네 개로 늘려볼게요. 얘 대우는 뭐냐면 자리 바꾸고 not 붙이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Q가 될 것이고요. 얘는 not P가 될 겁니다. 얘도 자리 바꾸고 not을 붙이면 not Q가 될 것이고요. R이 될 거예요. 요렇게. 여기까지 괜찮나요? 힌트가 두 개였는데 네 개로 바뀐 거야, 지금. 네 개로 바뀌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잠깐 타임. Not Q랑 not Q랑 만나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있는 Q랑 여기 있는 Q랑 만나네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이거 두 줄로 정리할 수 있겠다. 3단 논법에 의하여 두 줄로 정리하면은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P일 때 not Q고 not Q일 때는 R이다. 이렇게 3단 논법 쓸 수 있는 거고요. 또 Q가 여기 연결되니까 얘랑 또 연결하면 되겠죠. 그쵸? Not R일 때는 Q야. 근데 Q일 때는 not P다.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우리는 결국은 얘네가 참인 애들이더라. 알고 가셔야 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써보고 한번 문제 한번 알아봅시다. P이면 not R. 찾아볼까요? P이면 R이잖아. 이거 이해되나요? P는 쭉 가다 보면 언젠간 R이 되는 녀석이야. 근데 여기서 P면 not R이래. 그럼 얘는 뭐예요? 참이다, 거짓이다?
거지.
얘는 거짓이다. 이게 R이 돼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기역은 컷. 니은 Q이면 not P가 돼야 된대요. Q이면 여기 있네요. Q면 not P가 돼야 된대요. 여기 정확하게 써있지, 그치? 그럼 니은은 맞는 친구네요.
자, not Q면 R이 돼야 된대요. Not Q면 R이 돼야 된대요. 여기 써있네. 얘도 그러면 맞는 애들이고요. Not R이면 not P여야 된대요. Not R이면 쭉쭉 가다 보면 not P. 여기 써있죠? 이렇게. 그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항상 힌트가 두 개를 줄 건데 아니면 좀 부족하게 줘요. 힌트를 좀 부족하게 준 거를 늘려야 돼. 뭘 통해서? 대우를 통해서. 대우를 통해서 힌트를 늘려놓고 보니까 연결이 되네. 그래서 결론적인 힌트는 요거 두 줄이다 라고 만들어 놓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보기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 나가면 되겠죠. 오케이? 응. 이거랑 똑같은 문제가 3-2번이네요. 3-2번 한번 풀어보세요. 3-2번은 PQRS 총 4개예요.